안녕, 하별TV의 하늘이.
안녕, 하별TV의 별이에요.
오늘은 기니피그를 볼 거예요.
기니피그가 뭐죠?
기니피그, 토끼도 햄스터도 아닌 기니피그는 토끼랑 비슷한 동물이에요.
토끼인가요? 햄스터인가요? 오, 한번 가볼까요?
햄스터보다는 더 커요.
한번 그러면 가볼까요?
고고싱 뿅!
고고싱!
왔습니다.
여기는 지금 좀 기니피그가 살 수 있게끔 온전한 방이에요. 봐볼까요, 한번?
여기 집이에요.
이걸 한번
이걸 열어도 되고,
이거 어떡하죠? 물.
얘가 물이 봐봐요. 이걸 일단 빼요.
아, 제가 이걸 들고 있는데 어떻게 빼? 자, 지금 여기 안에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뺐습니다.
구성이 일단 첫 번째는 구성이 밥 사료가 있고요. 이렇게 사료, 옥수수도 있고요. 이렇게 풀처럼 되어 있는 건초, 그리고 빙빙빙 빙빙빙 햄스터들도 많이 타죠.
건초.
그리고 기니피그도 탄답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 있는데 이거는
그리고 여기 이것도 열긴 열려지는데 기니피그가 여기 안에 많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트. 기니피그.
기니피그예요. 색깔이
뭐예요?
아, 무서워요. 다리.
전 내 똥도 만질 수 있어요. 제 가족이에요. 얘 이름은
샤넬이에요.
엄마가 지은 거예요. 샤넬은 아니고 아직.
아직 이름도 안 지었나요?
샤넬.
샤넬!
얘는 그리고 암컷이고 3개월 됐어요. 근데 겁이 너무 많아요. 원래 기니피그는 겁이 많대요. 제가 키우고 있는 거예요.
한번 여기 빙빙이 타는 거 저
아! 속 깨물었어요.
하늘이 저 이거 빙빙빙 노는 거 한번 봐보고 싶은데 태워봐도 될까요?
네, 되긴 되는데 이거 여기 막 넘으려고.
일단
여러분, 기니피그 이름은 샤넬이 아닙니다. 근데 제가 모르고 샤넬이라고 한 거예요. 샤넬이 아니라 그냥 일단 기니피그 이게 빙빙빙 돌아가는 게 있고요.
이제 얘를 한번 태워볼까요?
이건 집, 본집.
하늘이가 기니피그 좀 여기다 올려주세요.
기니피그를요? 잠깐만요. 기니피그를 잡았습니다. 오, 얘 안 들어가요? 아까! 아!
실패. 1차 시도 실패. 2차 시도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못 들어가게 막고요.
일단 이걸로 막죠.
막죠?
그러면
들어가려 하는데요?
작은 거 아니에요, 이게?
아까
계속 여기 안에 들어가려고 해요.
뭐예요?
아, 비장의 무기를 쓰죠. 인형으로 막기!
인형 막기. 됐습니다.
자, 일단 기니피그를 여기다가.
여기가 얘가 들어가려고 해요.
근데 이게 너무 작은 거 아니에요? 아!
아!
2차 시도 실패.
빨리, 빨리, 빨리 가리고, 그다음에 이거를 인형.
2차 시도. 인형, 인형. 자, 3차 시도입니다.
전 수의사가 될 거예요.
하늘이 잡아서 여기 좀 넣어주세요. 얘 이게 좀 더 작은 거 아니에요?
얘가
제가 여기 잡고 있을게요. 아, 못 들어가요?
어? 여기서 보세요. 봐봐요. 얘가 여기 올라가서 안에 있을 때, 봐봐요. 얘가 올라왔고요. 올라왔어요. 올라왔어요. 어떡해요. 이거 나가면
못 나가요.
거기 있어서 못 나가겠죠. 여기 안에 들어가. 들어가. 아, 겁이 많네. 계단으로.
아!
아!
3차 시도 실패.
2차 시도 아닌가요?
2차 시도 끝났어요.
그리고 이거 한 다음에
이거 한 다음에 2편에서는 거북이로 같이 해볼 거예요.
물고기도 있는데요. 물고기는 같이 놀 수가 없어요. 물에.
이때 넣어주세요. 아, 잠시만요.
힘을 내요 슈퍼파워.
그 잡고 있어요? 잡고 있어요? 잡고 있어요? 잡고 있어요? 이걸 막아야 해요. 그 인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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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형.
인형, 인형, 인형.
잠시만요.
어디요?
됐어요!
잠깐만요.
이렇게 보세요. 이거 다 보여. 자, 지금 물을 한번 먹여볼 거예요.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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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하하. 얘랑 같이. 아, 얘 너무 발톱이 날카로워요.
맞아요.
자, 얘 이걸 여기 해놓으면 어떡해요. 힘을 내요 슈퍼파워. 그냥 들어가라.
아, 얘 왜 이렇게 들어가려고 해요?
나오지 마라.
나오지요? <laughs> 나올 거요?
나오려고 해요. 다시 후회했나봐요. 후회해야지. 이제는 건초주기 체험. 얘가 일단 이거를 치우고
아, 여기다 이렇게 주면 되잖아요.
몸 먹어, 먹어, 먹어. 억지로 먹. 이건 실패할까요? 성공할까요?
자, 요런, 이거
먹었어요, 먹었어요. 먹고 있고, 먹고 있고.
건초도 있지만,
먹었었는데. 얘 엄청 잘하네.
사료도 있어요, 사료.
이거 얘 좀 하는 것 좀 배워라.
사료도 있어요.
얘 이름이 닉이었죠? 주토피아의 닉.
기니피그 힘을 내요. 슈퍼파워. 얼마나 이거 밥으로 얘 막 훈련도 시킬 수 있다는데요. 그래서
제가 지금 제 핸드폰으로 기니피그 통역을 한번 깔아보려고 해요. 아, 근데 지금 상황이 안 좋아서 못 갈 것 같은데요.
네.
일단 기니피그를 잘 살펴보시죠.
암컷. 우리가 이사가면 암컷하고 수컷 살까요? 두 마리를 살 건데요. 암컷하고 수컷 살까요? 아니면 수컷 수컷? 아니면 암컷 암컷 다 암컷으로 할 거예요? 아니면은 둘 다 수컷, 예, 한 명은 암컷 그렇게 할까요? 삼각관계 아니에요? 여자가 두 명이고 남자가 한 명이면은 그 남자를 좋아할 수도 있잖아요.
안녕하세요.
안녕.
저는 이름이 없는 기니피그예요.
그가 금방 일어. 기니피그!
닉!
이거 너야. 알겠지? 이 얼굴은 너야. 정말 색깔도 진짜 예쁘지 않나요? 건초주기. 네, 그러면은 2편에서
거북이로 다시 만날게요.
만나요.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안녕.